네, 안녕하세요. 이부일의 R릴레오 123회가 되겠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오늘은 카메라를 좀 바꿔봤습니다. 네, 해상도가 어떨지 잘 모르겠는데요. 네, 더 좋은 해상도가 됐으면 좋겠고요. <clears throat> 네, 오늘 저희 직원, 저희 인사이트 마이닝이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. 네, 저희 직원 명함을 팠는데, 그 명함을 만드는 회사의 사장님께서 오셨는데, 이부일 알릴레오를 구독하고 계시다고, 그리고 만나는 사람들한테 또 추천해주고 있다고, 그래 이부일 알릴레오 잘 되도록 여러 가지 홍보해 주신다는 그런 말씀을 들었는데요. 이거 또 감동을 받더라고요. 내용을 모르는데 일단 켜놓고 본다고 하더라고요. 네. 그런 여러 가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도와주시는데 너무나 감사하고요. 그런데 도움이 안 되면 꼭 보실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꼭 필요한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주변에 혹시 이제 데이터 분석, 그 다음에 이 R을 가지고 또 통계 이런 부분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는 괜찮으시다면 많이 홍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이번엔 이제 123회인데요. 네, 요 123회 나갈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파워포인트를 띄워놨었는데요. 네, 잠시만 기다리세요. 네, 이부일 알릴레오 123회에서는 데이터 slicing 부분인데, 이번엔 purrr라는 패키지, P-U-R-R-R, 뭐 R-R-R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래서 purr라고 발음할 건데, 이 purr라는 패키지에서 제공해주는 걸 가지고 저희는 열만 slicing 하는 부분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purr라는 이 패키지에 cheat sheet라는 게 있습니다. cheat sheet라는 게 있는데, 매우 유명한 패키지에 대해서는 그 A4 용지 이제 가로 방향으로 된 거에 한 장 또는 두 장 정도의 PDF로 되어 있는 그런 cheat sheet입니다. 그래서 그 패키지를 제공해주는 매우 유용한 함수들, 이런 것들을 어떻게 쓰는지 설명과 그림을 이렇게 시각화해 줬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 중에서 keep하고 discard라는 부분을 하겠습니다. Keep은 조건에 맞는 것만 남기는 거고요. Discard는 조건에 맞는 걸 버리는 거가 되겠습니다.
그래서 요 purr라는 패키지는 요 tidyverse라는 요 패키지 안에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요 keep과 discard라는 요 두 개의 명령어고요. 예, 그 다음에 이 다이아몬드 중에서 요 keep에다 조건을 주는데 요 is dot numeric이라는 거는 요 각 열이 숫자로 수치형으로 숫자로 되어 있느냐라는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조건을 맞으면 그 조건에 해당되는 열만 딱 남겨지는 거가 되겠고요. 네. 예, 그 다음에 이제 is factor라는 거는 각 열을 봤을 때 이 각 열이 factor로 되어 있냐, 즉 집단으로 구분되어 있는 하나의 열로 되어 있냐, 예, 그렇다면 그 열을 가주는 거가 되겠고요. 예, 또 다른 표현은 is factor, is the vector죠. is the vector. 그러니까 이거는 집단으로 구분되어 있지는 하나의 열로 되어 있냐라는 거죠. 그래서 여기 어떤 조건을 주느냐에 따라서 요 해당된 열이 slicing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요 세 가지 부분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R을 가지고 해보면요. 저는 이 부분은 명령어 써놨고요. 예, Control Enter 해서 요 tidyverse가 이 메모리 올라가도록 하고요. 그래서 저희는 여기 purr라는 패키지 열 추출하기. 그래서 여기서 배울 거는 두 가지입니다. 일단 keep을 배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diamonds Control Shift M 그 다음에 엔터 하시고요. 그 다음에 purrr 콜론 두 개 keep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 is the numeric, 얘는 원래 함수입니다. 그래서 함수는 가로로 시작해서 가로로 끝나잖아요. 그런데 여기 올 때는 이 함수의 이름만 옵니다. 그래서 가로로 시작하고 가로 끝나는 이 부분은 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 다이아몬드에 10개의 열이 있는데 이 10개의 열을 각각 보면서 숫자로 되어 있으면 조건이 맞는 거죠. 숫자가 아니면 조건에 맞지 않죠. 그래서 숫자로 되어 있는 건 7개의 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purr가 좋은 건 뭐냐면 이 숫자가 이렇게 연달아 있거나 이러진 않을 수 있잖아요. 이게 이 열이 규칙이 없을 수 있잖아요. 이런 걸 끄집어보기는 제가 볼 때는 상당히 불편한데 요 purr의 keep이랑 그 다음에 is numeric을 쓰시면 매우 유용합니다. Control Enter 해주면 네, 위치와 상관없이 얘가 가서 숫자로 되어 있는 열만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래서 총 7개의 열을 이렇게 slicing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 두 줄을 복사, 그러니까 블럭 잡고 Alt Shift 방향키 아래, Alt 방향키 아래. 그래서 요번에 이제 조건으로 이제 factor를 줍니다.
이 각각의 열을 만들 때 벡터는 factor거든요. 그래서 이 factor라는 건 집단으로 인식한 하나의 열이죠. 그럼 저희한테는 세 개의 열이 있습니다. 그래서 control enter 해주면 이 factor로 되어 있는 cut, color, clarity라는 요 세 가지 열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 위치가 이렇게 규칙 없이 떨어져 있을 때 이런 거 가지고 거 매우 유용하겠죠. 예, 그 다음에 이만큼 하고요. Alt, Shift 방향키 아래, Alt 방향키 아래. 그래서 이번에 이제 벡터. 그러면 지금 결과는 저희는 다이아몬드에서는 is numeric과 is vector가 같지만 뭐 다른 데는 또 다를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control enter 해주면 이런 결과를 받고요. 예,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저희가 네, Alt Shift 방향키 아래, Alt 방향키 아래. 그러면 요 keep을 discard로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요 조건에 맞는 걸 아까는 keep은 예, 추출하는 거였는데 이번엔 discard니까 버리는 거가 되겠죠. 그래서 discard. 그래서 numeric으로 돼 있냐? 그러면 그걸 버린다는 거죠. 예, 그러면 numeric이 아닌 요 세 가지만 남는 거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, discard 이렇게 해주면 factor인 열만 잘라내는 거. 그러니까 factor 열을 버리는 거죠. 그러니까 나머지 열이 slicing 되는 겁니다. control enter. 네, 됐죠? 네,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discard 이렇게. 그래서 이런 부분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벡터가 아닌 열이죠. 즉 factor로 되어 있는 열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keep과 discard, 그래서 열을 slicing 할 때는 이것도 매우 purrr라는 패키지 매우 유용하고요. 저 아직 이제 purrr에 이게 개인적으로 좀 어려운 패키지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purrr라는 패키지가 있는데 이 반복문을 쓰실 때 매우 예, 좋습니다. 그래서 이거 잠깐 예, cheat sheet 보여드리면 예, 그래서 이 RStudio에 가시면 이 RStudio에 또 잠깐 보여드릴게요. 이 RStudio 가면 이 메뉴가 있는데 이 resource라는 부분에 예, 두 번째 cheat sheet 이렇게 발음하겠습니다. 여기 부분을 클릭하시면 매우 R 쪽에서 매우 유명한 이 패키지들에 대한 예, cheat sheet가 있습니다. 여기 많거든요. 기회가 되시면 이 칼라 프린터로 다 프린트 하시고 bind 한 다음에 이걸 중심으로 배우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purrr라는 패키지 이 부분을 가보면 네, 여기네요. 고양이 네, 잠자는 거. 그래서 여기 부분 다운로드 하면요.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요거는 이 R이라는 폴더 하나 만들고 거기다가 cheat sheet라는 폴더를 또 하나 만들어서 이 PDF를 다 저장하셔도 매우 유용하겠습니다.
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purrr라는 패키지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뭐냐? 이 똑같은 일을 여러 번 하거나 비슷한 일을 여러 번 할 때, 이게 즉 반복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이런 반복적으로 하는 일을 처리할 때 이 R에서 매우 막강한 건 이 purrr라는 패키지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저도 이제 계속 공부는 하고 있는데 아직 좀 어려워서 나중에 기회가 될 때 저도 몰입해서 purrr라는 패키지를 마스터해보고 싶습니다. 자, 그러면 저희가 이전까지 했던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한다면, 기본 기능을 이용해서 열과 행과 행과 열을 했고요. 그 다음에 dplyr를 가지고 했고요. 그 다음에 데이터 테이블 했고요. 특히 데이터 테이블 패키지는 속도 부분이고, 이 purrr라는 거는 반복적인 건데, 여기서는 특히 keep과 discard를 통해서 조건에 맞는 열만 남기거나, 이게 keep이고요. 조건에 맞는 열을 버리거나, 네, 그러면 이건 discard가 됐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했으니까요. 이 부분 slicing 하는 부분들을 한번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기본 기능, 그 다음에 dplyr 패키지, 그 다음에 데이터 테이블 패키지, 그 다음에 purrr라는 패키지, 이런 부분들을 한번 쭉 복습하셔서 자유자재로 쓰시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부일의 R릴레오 123은 여기서 마치고요. 네, 그러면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저는 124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